사연을 읽어볼게요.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카톡.
광순이는 졸린가 봐요. 자꾸 울어요. 사랑해요.
저녁에 전화할게. 사랑해.
냉.
까꿍.
결혼 10년 차. 집사람 자고 있는 사이에 애들한테 집사람 핸드폰 풀어달라고 해서 위에 사진처럼 카톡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보관함 일주일 지났지만 손발 아직도 덜덜 떨리네요. 아버지는 저의 새아버지입니다. 위에 카톡 내용은 아주 약한 걸로 일부 내용이고 더한 내용도 많습니다. 집사람은 2년 전부터 새아버지와 통화를 하루 종일 붙잡고 살고 있어서 오죽하면 처가 쪽에서도 전화 카톡 좀 그만하라고 혼낼 정도입니다. 집사람이랑 저희 어머니랑 사이가 안 좋아요. 그래도 전 항상 집사람 편 들었어요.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랑 둘이 있을 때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어머니 말 무시하면서 새아버지 있는 데서는 애교를 피고 부지런한 척을 한다고 해서 어머니가 2년 전에 저한테 말해주고 나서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집사람은 저한테 하루에 전화 한 통 안 해요. 애교도 없습니다. 그냥 전 돈만 열심히 벌고 있어요. 일집 일집. 저 술 아예 못 마십니다. 유일한 낙이 미드 보기, 애들 공부 봐주기. 2년 전부터 의심하고 나서 처지한테 말했어요. 저를 정신 나간 사람 취급하더라고요. 집사람이나 새아버지도 제 동생도 절 정신 나간 사람 취급해요. 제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유일하게 어머니입니다. 어머니도 저 때문에 이상한 사람 취급당하고 제 월급 와이프가 관리합니다. 저 담배 캔커피 하루 한 개 먹을 돈 빼면 아예 없어요. 새아버지한테 집사람 매달 30 정도 받습니다. 처가 식구들이랑 장어부터 한우 등등 전 결혼하고 나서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포장해서 집으로 가져온 적도 없네요. 저도 먹고 싶은데. 이것도 몰랐다가 저희 어머니와 저희 딸아이가 얘기해줘서 알게 됐네요. 집사람은 한 달에 2번 꼭 어떻게든 친정집에 가려고 하더라고요. 핑계는 애들 보여줘야 한다면서. 제가 도저히 물어보거나 말할 데가 없어서 아시는 분이 알려주셔서 적어봅니다. 제가 망상의 의처증 환자인지 판별 부탁드립니다. 집사람과 새아버지란 작자는
그럴 수도 있지. 뭘 오버하고 그러냐?
그러게, 별것도 아닌 걸로 트집이네.
남자가 말이야. 큰 사람이 되어야지.
그러게, 작아서 그래.
랍니다. 지금 새아버지라는 작자는 저희 어머니한테 이혼과 재산 분할을 요구하며 독촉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본인은 아무 잘못도 없고 내가 이 톡 내용을 오해하고 일을 크게 만들어서 가정이 파탄났다고 합니다. 이 내용이 정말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나눌 수 있는 내용일까요? 새아버지라는 사람은 저에게 전화 한 통이나 변명조차도 여지껏 하지 않았고 정신적으로 힘든 저희 어머니한테 이런 소리를 하면서 저한테 전달하라는 식이고 제 와이프는 아직까지도 새아버지라는 사람과 연락을 계속하는 것 같습니다. 와이프하고 이혼 생각을 했다가 어린 딸 둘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둘째 딸은 아직 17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새아버지라는 사람과 와이프는 법적으로 이런 내용이 아무런 효력이 없다고 당당합니다. 정말 미치고 팔짝 뛸 일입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사랑한다는 말 들어보지도 못했고 톡에서도 못 봤던 말인데 저희 어머니와 저는 법적으로 뭘 해야 되고 제가 정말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지 알려주세요. 너무 떨리고 힘들어서 두서없이 글 쓴 점 죄송합니다. 카톡 첨부할게요.
아까 밤 까고 있어서 전화를 못 받았어.
아, 그랬어요? 힘들겠당.
응, 사랑해.
사랑해요. 아프지 말고 힘든 일은 하지 마세요. 아버지.
응, 자기야.
가게에요?
응.
어머니는요?
집.
연락이 없으시길래 같이 나오신 줄.
같이 나올 생각 1도 없어. 사랑해.
나도 사랑해요.
댓글입니다. 빨리 변호사 상담하세요. 세상에. 너무 섣불리 아는 척을 해서 더 꽁꽁 숨기겠는데요. 불륜 맞아 보이는데 뭘 아무것도 아닌 톡 가지고 가정 파탄 냈다는 말을 하나. 증거 더 확보하셔야겠네요. 사랑의 자기야가 어떻게 아무렇지 않은 톡이지? 이해가 안 가네요. 와이프가 제정신이 아니구만. 애가 두돌인데 저러고 다닌다고? 애들이 불쌍하네요. 쓴이도 경제권부터 찾아와요. 정신 차리고. 애매하네요. 심증은 확실한데 물증이 정확하지 않으니. 정황상으로는 둘이 바람을 피운 게 맞네요. 당연 그 짓거리 했다고 느껴지긴 합니다. 하지만 쓴이가 너무 냉정하지 않고 급하게 오픈하는 바람에 서로 증거 다 없애고 조심하고 맘대로 해봐라 라는 식 같기도 해요. 저 같으면 가만 안 둘 것 같지만 하지만 어쩌겠어요. 잘못하면 역관광 당할 텐데. 차라리 흥신소 등에 의뢰해서 증거를 잡고 소송으로 엎어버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친자검사부터 하세요. 새아버지는 나이 처먹은 놈이 카톡질하는 거 가관이네.
와이프 자금줄 싹 다 말려버리고 친자 확인, 그리고 증거 수집, 이혼 후에 양가 친인척 싹 다 모아다가 카톡방 만들고 증거 뿌려버리세요. 의심하는 척 절대로 하지 마세요. 풀어주세요. 그래야 증거를 더 남깁니다.
했네 했어.
이 증거들 꼭 갖고 계세요. 알게 하면 안 됩니다. 증거들 다른 데에도 보관하세요. 이거 증거 돼요. 변호사 상담하시고 그냥 이혼하세요. 그렇게 어떻게 살아요? 그 여자는 평범한 여자 아니고 같이 계속 살다가는 님이 제명에 못 살아요. 처갓집도 이상하고 애들 어린 거는 아빠가 잘 보살펴 주시고 그리고 어머니가 있잖아요. 용돈도 안 주고 먹을 것도 제대로 먹어보지도 못한 거 하나부터 열까지 다 변호사랑 상담하세요. 유능한 변호사로 하세요. 님 마누라하고 대화 내용 혹시 모르니 녹음하시고 증거 계속 더 모으세요 몰래. 절대 마누라한테 증거 말하면 안 돼요 절대.
며느리한테 자기야? 순간 내 눈을 의심했다.
후기입니다. 여기에 글을 쓴 지가 벌써 2년이 넘었네요. 글을 적었다는 걸 잊고 있었는데 인터넷에서 비슷한 내용의 글을 보고는 제가 글을 적었다는 게 기억났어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혼했습니다. 저는 지금 어머니와 둘이 살고 있어요. 이혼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나 막막했었는데 옆에서 어머니와 서로 감싸 안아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나 어머니나 같은 처지가 되었네요. 글을 적고 나서 댓글들을 보니 일단 먼저 증거를 모아야 될 것 같았어요. 지금 냉정한 상태에서 저 카톡들을 보니 정말 확실한 증거가 될 만한 것들은 보이지 않네요. 2년 전 이야기라 완벽하게 기억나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기억을 떠올려 적어보겠습니다. 저는 그 당시 침착해지자 침착해지자 증거 확보를 우선하자 마음 굳게 먹고 인내하고 기다렸습니다. 정말 사소한 것들은 넘기자고 더 큰 걸 모아야 확실한 한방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변호사 찾아가라는 댓글들도 있던데 그 당시 저는 경제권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갑자기 경제권을 넘겨줄 호락호락한 와이프도 아니었지만 저도 평상시처럼 최대한 내려놓고 지내고 있었어요. 기회를 엿보던 중 와이프가
나 집에 다녀올게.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시켜 먹어.
그래, 잘 다녀와. 한 달에 2번 친정 갔다고 했었죠. 아무래도 꺼림칙해서 따라 나서 봤습니다. 웃긴 게 그날따라 새아버지도 출장이랍니다. 말인지 방구인지. 단 한 번도 친정 간다는 걸 반대를 안 했기에 이번에도 별일 없을 줄 알았나 보죠. 아무튼 그 후 와이프의 차를 미행하기 시작했어요. 파주 쪽으로 가더라고요. 파주는 장모님 댁 맞습니다. 뭐지? 내가 잘못 짚은 건가? 애들을 데리고 장모님 댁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원래 성격 같았으면 저도 따라 들어가서 일을 망치게 되었을 겁니다. 일단 차에서 계속 기다렸어요. 이미 마음먹은 거 계속 기다려봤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와이프가 나오더라고요. 혼자서요. 애들은 집에 둔 채로. 장모님한테 애들을 맡긴 것 같더라고요. 와이프는 차에 타더니 어디론가 가네요. 그래도 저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장보거나 뭐 필요한 걸 사러 가는 걸 수도 있으니까요. 천천히 뒤따라가 봤습니다. 고속도로를 타더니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이상하다 싶었어요. 뭐지? 어디 가는 거지? 목적지에 도착한 곳은 새아버지 사무실이었습니다. 얼마 후에 새아버지가 보조석에 타고요. 그러고는 월곶으로 가더라고요. 불륜으로 유명한 월곶. 역시나 모텔로 들어가네요. 따라 들어가 볼까 하다가 예전에 불륜설들을 봤을 때 댓글 중에 모텔에서 외도하는 걸 직접 목격하지 않는 이상 모텔에 둘이 있다는 것만으로 처벌하거나 별다른 증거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정말 끝까지 냉정하고 침착하게 고민했어요. 따라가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고민을 거듭한 끝에 내린 결론은 들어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아내 차에서 블랙박스를 빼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녹화된 내용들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자기 오늘 몇 번 가능?
몇 번은 무슨 무한이지. 그래서 무한대실 가는 거 아니야?
오, 정말? 갑자기 빨리 가고 싶네.
있는 힘껏 안아줄게.
사랑해.
나도 사랑해.
가관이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노력했던 인내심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모텔로 찾아갔어요.
몇 분이세요?
저기 아까 들어간 그 딱 봐도 불륜남녀 같은 그 60대 남자랑 30대 여자 몇 호 들어갔어요.
그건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셔야만 해요.
누구길래 그래요?
아버지랑 와이프요.
아버지랑 와이프. 네? 아, 303호입니다. 큰 소라는.
고맙습니다. 저는 3층까지 계단으로 뛰어 올라갔어요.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여유가 없었거든요. 3층 복도를 지나 303호 앞에 다다른 뒤 모텔 문을 똑똑 두드렸습니다.
누구세요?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
짜장면이요? 저희는 피자 시켰는데요.
아, 피자 배달이에요. 짜장면은 서비스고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는 문이 열리기만 기다렸어요. 이윽고 문이 열리고 보이는 새아버지와 와이프의 신발들. 고개를 들어보니 한바탕 일을 치르고 난 새아버지의 상기된 얼굴이 보였습니다. 구역질 나는 얼굴을 보자마자 발로 밀어 차버렸습니다.
뭐야 이 자식아. 여긴 어떻게 왔어? 사람 잡네 이놈이.
어떻게 와? 이렇게 왔다. 어쩔래? 자식 자식 하지 말어. 네 자식 아니야. 썩은 밤송이 같은 놈아. 밤이나 까고 자빠져 있지. 왜 이런 데 와서 호박씨나 까고 자빠졌냐? 무한대실? 그 나이 처먹고 무한이 가능하냐? 약이라도 먹었어?
당신이 어떻게 여기를...
너 따라왔어. 왜? 내가 니네 불륜 못 잡을 줄 알았어? 나를 호구로 봐도 너무 본 거 아니냐? 나이 처먹은 노인네가 뭐가 좋아서 난리냐? 니네 아빠보다 나이 많잖아. 니네 아빠 생각나지도 않냐? 안쓰러운 뭐 그런 거 없어?
그냥 이혼이나 처하지. 왜 우리 아빠를 들먹여?
그러는 너는 왜 우리 아빠 갖고 노냐? 뭐 새아빠이기 이전에 저건 인간도 아니지만. 그 말하고는 새아버지에게 걸어갔습니다. 옆에 있던 커피포트를 던져버렸어요. 니네 둘 다 똑같이 재수없는데 네가 더 싫어. 우리 엄마 불쌍하지도 않냐? 겨우 마음 잡고 새 사람 만나서 잘 지내는 줄 알았더만 불륜을, 그것도 며느리랑. 나도 답답해 미치겠는데 우리 엄마 속은 문드러질 거야. 내 마음 같아서는 니들 둘 믹서기에 갈아버리고 싶은데 엄마 내가 챙겨야 되니까 참는 걸로 알아두어. 저기 니네 흔적들 가져갈게. 모든 증거 다 있으니까 허튼 생각 말어. 위자료고 뭐고 필요 없으니까 니네 둘은 우리 집에 얼씬도 하지 마. 그리고 애는 내가 키운다. 양육비 안 받을 테니까 앞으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영원히. 꼭 영화배우 누구 같네. 그러고는 이혼을 했어요. 아마도 둘이 같이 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애들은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애들한테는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되는 혼란스러운 상황이 될 뻔했어요. 제가 많이 부족한 편인데 옆에서 엄마가 많이 도와주십니다. 엄마도 오히려 전보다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사랑 앞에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만 가족 안에서 사랑은 불륜에 불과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올케가 SNS에 저와 가난한 시댁 욕을 해놨습니다. 자기 친구들만 보기 위해서 올렸는데 내용이 참... 제 동생은 한 살 어리고 올케랑 제가 동갑이고 초중학교 동창입니다. 학교 다닐 때 서로 모르는 사이였고 당연히 올케 친구들이랑도 접점이 없는데 뒷담화 내용을 보면 제 학창시절 얘기까지 줄줄 나와있더군요. 도통 이해 불가입니다. 올케의 불만사항을 나열해보자면 먼저 거지같은 시댁 만나서 인생 망쳤다고. 올케 나이 26살. 최근에 아이를 낳았으니 어린 마음에 무섭고 많이 힘들 거란 건 알아요. 그렇지만 올케가 피임 안 해서 아이를 가지게 된 건데 그게 시댁 탓이 될 수가 있나요? 좀 자세히 쓰자면 제 동생은 평생 아이를 갖길 원하지 않았고 올케에게도 연애하며 그 말을 했었습니다. 동생이 술 마시며 자기가 술에 많이 취한 날 올케가 억지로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아무래도 임신이 된 것 같다네요. 물론 아이를 갖고 싶어서 그랬는데 막상 가지니 어린 마음에 배는 불러오고 경제적으로는 넉넉치 못하니 힘든 마음도 이해합니다. 저의 어머니는 죽었으면 죽었지 절대 자식에게 손 벌리는 분이 아니라 동생도 저도 각자 벌어서 본인만 잘 먹고 살면 되는 상황이지만 어머니 혼자 동생과 저를 키웠기 때문에 형편이 좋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올케가 갑작스레 임신을 해서 급하게 결혼해서 지원을 솔직하게 하나도 못 해줬습니다.
부모 입장에서 누나 입장에서 아들이 동생이 결혼하는데 안 해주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나요? 못 해준 겁니다. 그리고 올케네 집안에서도 빵원 지원해줬습니다. 집도 혼수도 다 동생이 혼자 모은 돈으로 했고 저는 냉장고 하나, 엄마가 에어컨 하나 해줬습니다. 동생은 고졸에 대기업 정규 생산직에 모은 돈 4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지방이라 그걸로 전세대출 조금 받아 방 3개짜리 아파트로 신혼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그렇게 나쁜 출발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동생 월급은 세후 350만 원입니다. 그리고 올케의 조건은 고졸에 백수에 사회경력 없고 모은 돈 빵원인 상황이었고 6살짜리 동복동생 있습니다. 아이가 어느 정도 크고 나면 동복동생을 올케가 떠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복동생이 올케 아이 아니냐고 하시는데 그럴 가능성은 없습니다. 연애 2년 기간 동안 동생과 동거했었습니다. 연애 시작부터 지금까지 쭉 백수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올케의 두 번째 불만은 제가 하는 꼬라지가 싸가지 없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올케를 반기지 않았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걸 올케한테 티를 내진 않았습니다. 애초에 연애 때 딱 한 번, 혼인신고 딱 한 번, 총 두 번 본 사이에 제가 티내고 말고 할 게 뭐가 있나요? 1년에 한두 번 정도 올케가 선톡 보내면 성심성의껏 이모티콘도 써가며 답장해줬습니다. 기프티콘도 아주 자주 보내줬고요. 올케는 무언가 준 적 없어요. 만나서 별다른 큰 대화 없이 묵묵히 밥 먹은 것은 사실입니다. 참고로 올케도 별다른 말 안 하고 밥만 먹었습니다. 그렇게 올케가 최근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세 번째 불만은 아이를 케어하는 비용을 전혀 도와주지 않는다입니다. 이건 첫 번째 불만과 연관 있는 불만이네요. 다른 집들 보면 애 낳은 며느리한테 500만원씩 1000만원씩 척척 주면서 고생했다, 아이한테 쓰지 말고 본인을 위해서 쓰라고 하는데 자기는 10,000원 한 장도 받은 적 없다며 불만을 이야기했네요. 그 친구라는 애들도 참 웃긴 게 저를 본 적도 우리 집안을 알지도 못하면서 올케보다 더 심하게 욕을 하고 있어요. 여유가 된다면 올케한테 고생했다고 조금이라도 주고 싶은데 저도 취업한 지 이제 2주 됐고 그동안 알바하며 학자금 대출 갚기 바빴는데 그걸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욕을 한 겁니다. 엄마는 동생 편으로 산후조리원비 150만원 도와주셨습니다. 참고로 올케네 집에서는 이때도 아무런 도움 주지 않았고요. 왜 아무것도 안 해주는 자기 엄마 욕은 안 하고 애꿎은 시댁을 시월드라며 욕을 할까요? 아이는 동생과 올케의 선택으로 낳기로 한 거면 자기들끼리 책임지고 자기들끼리 지지고 볶아야 하는 게 아닌가요?
제가 너무 냉정하게 생각하는 건가요? 그리고 자기를 살뜰하게 챙기지 않는다는 불만 얘기도 있었습니다.
나는 예쁨 받으려고 애쓰는데 시댁 식구들은 딱히 연락도 먼저 한 적 없고 다른 집은 시어머니랑 며느리랑 딸처럼 쇼핑도 가고 맛집도 간다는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어. 특히 시누이가 싸가지가 없어. 절대 먼저 연락도 안 하고 가끔 기프티콘이나 찍찍 보내는 게 다인 줄 알아. 그 기프티콘도 별 볼 일 없는 거야. 친하게 지내고 싶어도 하는 꼬라지 보면 나만 노력하는 것 같아서 짜증나.
랍니다. 프랜차이즈 치킨, 프랜차이즈 빵집, 카페, 영화 기프티콘입니다. 제가 먼저 연락 안 한 것도 맞지만 올케도 딱히 엄마 생신 때도 연락 한 통 없다가 올케 생일날 생일 축하한다고 백화점 상품권 보냈더니
어머니 사랑해요. 보고 싶어요.
라고 한 게 예쁨 받으려고 노력한 거라면 노력한 거겠네요. 아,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올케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이후 혼인신고를 하고 엄마, 저, 동생, 올케 넷이 밥을 먹게 됐을 때 저랑 친한 언니도 임신 중이어서 저한테 올케에게 알려주라며 임산부한테 좋은 각종 영양제를 알려주었고 동생이 찾아보더니 너무 비싸서 부담된다고 말했습니다. 올케는
그 언니라는 사람은 남편이 척척 사줬을 텐데 너무하네.
랍니다. 제가 그 언니도 자기 돈으로 샀다고 했더니
이렇게 비싼 영양제를 무슨 돈으로 사?
랍니다. 이 언니는 출산 막달 때까지 일해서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집이라고 정말 아무런 의도 없이 사실을 말했는데 이게 기분이 상했던 모양입니다. 올케는 그 얘기를 다른 여자들은 임신 막달까지 일하면서 남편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는데 나한테 너는 임신이 유세도 아니고 왜 놀고 있니? 라는 뉘앙스로 말해서 너무 기분 나빴다 라고 이해했고 저는 결코 그런 뉘앙스로 말한 적 없지만 올케가 그렇게 느꼈다면 정말 미안하고 제가 배려심이 부족했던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은 올케에게 분명하게 사과할 생각입니다. 올케가 좋은 산후조리원에서 생활하고 싶다고 해서 동생 능력보다 과한 곳에서 산후조리를 한 것도 사실이고 현재 베이비시터까지 쓰고 있습니다. 동생은 베이비시터 비용을 대기 위해 잠잘 시간도 없이 일하고 종종 친한 형네 가게에서 퇴근 후 배달 알바까지 뛰고 있습니다. 저는 올케가 동생한테 고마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동생 이제 25살이고 그 나이에 이 정도 책임감 가지고 사는 사람 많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이는 둘이 만든 거니 둘이 같이 책임지는 건 당연하지만 그 당연한 걸 지키는 것 또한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올케도 10달 동안 소중히 품고 건강하게 아이 낳아준 거 고맙죠. 올케는 그저 시집잘 간 자기 친구들이 부럽고 경제적으로 좋은 시댁이 갖고 싶은가 봅니다.
저도 경제적으로 풍족하면 고생하는 동생한테 뭐라도 더 해주고 싶습니다. 저한테는 정말 귀한 동생이고 착하고 의젓하고 배울 점 많은 오빠 같은 동생입니다. 그 동생이 저 나이에 코피 흘려가며 일하고 있는데 누나로서 못 도와주는 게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올케는 가난한 시댁이 싫으면 처음부터 제 동생을 만나지 말지 싶습니다. 불만이 있으면 친구들한테 뒷담화하지 말고 직접적으로 얘기하고 서운한 건 풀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려는데 이것도 시월드 짓으로 받아들일까봐 많이 걱정됩니다. 어쨌든 아이 낳고 혼인신고해서 사는데 제가 그냥 못 본 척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괜히 말해서 분란을 만드는 건가 싶은 마음도 있고 저희 집은 제사가 없기 때문에 딱히 올케랑 마주칠 일이 없기 때문에 엄마 말대로 못 본 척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합니다. 아니면 따로 불러서 정말 허심탄회하게 내 마음도 얘기하고 올케의 서운한 마음도 들어주고 앞으로는 올케가 원하는 대로 연락도 좀 하고 가까이 지내는 게 모두에게 좋은 일인지 판단이 잘 안 섭니다. 쓰다 보니 저도 울컥하고 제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억울한 마음에 올케의 뒷담화를 한 셈이 돼버렸네요. 저나 올케나 독인 객인이네요. 이렇게 가족이 안 좋은 일을 쓴다는 게 참 부끄럽지만 앞으로 달라지기 위해 조언을 받고자 썼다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올케 말하는 꼬라지 보면 절대 정상적인 사고가 되는 종자가 아닌데 6살이라는 동생은 진짜로 동생 맞대요? 님네 가족은 다 호구네요. 저라면 그냥 동생한테 알리고 의절하겠어요. 사과하지 마세요. 그리고 봤다는 거 아는 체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더 지원을 싹 끊으세요. 기프티콘도 보내지 말고 아기 선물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쓴이가 가깝게 지내려고 다가가면 또 너무 연락 자주 한다고 글 올릴 겁니다. 동거를 2년 동안 했다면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남자한테 얹혀서 등골 뽑아먹고 살았다는 얘긴데 가까이 지내봤자 쓴이나 어머니 등에 빨대 꽂아서 쪽쪽 빨아먹고도 남을 여자네요. 분란 만들지 말고 그냥 가만히 내비두고 본거나 사진 찍어두거나 캡처해서 증거 만들어뒀다가 더 나중에 터트려요. 지금은 시기가 아니에요. 절대 가까이 가지 마세요. 저 올케 보니 꽃뱀짓해서 남자 뜯어먹고 사는 여자인데 절대 쓴이나 쓴이 엄마는 엮이지 마세요. 인성이 나쁘고 거지근성인데 인생에 도움이 안 됩니다. 동생이야 업보니 어쩔 수 없고. 다른 댓글처럼 6살 동생이 동생은 맞긴 한가요? 올케의 숨겨놓은 자식 아닌가? 저런 삐뚤어지고 못 배운 사람은 뭘 해줘도 저럴걸요? 지가 어쩐 건 생각도 안 하고.
저라면 그걸 캡처해서 남동생에게 보낼 것 같습니다. 올케가 이렇게 생각하는지 몰랐네. 충격이다. 난 심장 떨려서 못 물어보겠으니 진짜 뭐가 그렇게 불만이고 생판 남에게 욕할 정도인지 물어봐 줄래? 라고 남동생한테 말할래요. 동생도 알 건 알아야죠. 대체 동생 놈은 어디서 저런 거지년을 주웠대요? 남동생 너무 불쌍하네요. 그냥 임신공격해서 남자 발목 붙잡는 게 살아가는 방법인가 보네요. 아는 척 해봐야 속 터지고 뒷목 잡을 얘기만 더 듣게 될 거예요. 그냥 모른 척 하세요. 이혼하라고 하세요. 아이는 동생이 키우고 아이한테만 돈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어요? 은혜도 모르는 놈팽이 먹여서 뭐하게. 그리고 그 아이들도 혹시 모르는 거니까 정관수술하라고 하세요. 썰닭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더울 것 같아요. 날짜로 보면 정말 피서철이네요. 피서도 피서지만 지금 이럴 때일수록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사람 몰리지 않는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하셔야 제 영상 오래오래 봐주시니까요.